윤호는 너 요즘 너무 열심히 하잖아.
제가 어젯밤에 식당에 갔는데 국민 아이스크림이래요.
어, 그랬어요.
근데 제가 안 읽었어요. 끝까지요.
EG GOLF 아카데미 주니어 프로그램 소개. 5에서 8세는 숏게임 위주로 흥미 유발을 통해 스스로 준비하고 즐기고 자연스럽게 운동 효과까지 여러 친구들과 놀며 골프에 필요한 근력과 멘탈까지 자연스레 만들어지죠. 그뿐 아니라 예절과 사회성도 배워갑니다. 심신의 건강과 집중력 향상에 좋으니 골프를 즐기게 해주세요. 9세부터는 기술적인 레슨도 병행하며 성장해가며 각종 대회에도 참가하여 자신감과 성취감까지 그리고 집중력 향상으로 골프 규칙도 배워가며 점차 진정한 골퍼로 학업 능률까지 높아지는 일석삼조의 결과가 오게 되죠. 저희 EG 골프 아카데미는 미국 어스키즈 코치가 아이들의 눈높이와 신체 조건에 맞는 커리큘럼으로 전문적인 주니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에 새로운 주니어 그룹을 만들어 좀 더 많은 주니어에게 기회의 장을 열어주려 합니다. 수요일과 일요일 주 2회 2시간씩 4시간으로 4주간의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최소 인원 미달시와 최대 인원이 넘는 인원은 등록이 불가하며 자세한 문의는 저희 EG 골프 아카데미는 한국의 명문 대호단양 CC와 골프 투어의 대명사 디어마이골프 DMG에서 공식 후원하고 있으며 선수의 경우 별도 후원도 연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방학이라 또는 한 달 살기 왔는데 자녀가 침대 위에서 스마트폰만 보고 있다면 그 끌어올라오는 그 무엇 야외로 나가세요. EG 골프 아카데미로 오세요. 골프에 관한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립니다. 몽키야라는 퀵드롭 가능합니다. EG 골프 아카데미에서 자녀의 유학생활과 한 달 살기를 더욱더 건강하고 알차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